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속도는 1.5배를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항상 구독자님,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 본 영상은 추세 기반형 투자 분석 영상이기 때문에 참고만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일단 이번 하반기 호재 이야기보다는 요 내용 먼저 설명을 하고 진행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2차 피해를 당하시는 분들이 혹여나 계실까봐 이죠. 이번에 내용을 보게 되면 댓글을 제가 거의 남기지 않아요. 예, 거의 남기지 않습니다. 저도 남기고 싶어 하지만 대부분 남기지 않습니다. 혹시나 글에 따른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전달이 잘못되어서 오해에 따른 소지가 생길까봐 웬만하면 거의 안 남기고 글을 다 읽고 그 다음 영상에 그 내용 중에 하나 정도, 한두 개 정도 뽑아가지고 제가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따로 영상을 만들잖아요. 그런 형태로 만들고 있는 실정입니다. 또한 여기에서 댓글을 남긴다라고 해도 제가 이렇게 자극적으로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혹여나 이런 위 번호에 뭐 채팅을 달라, 아이디를 달라, 뭐 이런 건 다 사기이기 때문에, 저를 사칭한 사기이기 때문에 절대로 2차, 3차 피해 받지 말길 바라시고요. 이번에 이제 톱니가 다시 언급을 하기도 했습니다. 현물 ETF 비트코인 최대 강세 요인을 나는 보고 있다. 그래서 ETF만 된다라는 전제 조건 하에 CNBC 방송에서 인터뷰를 현재 수준에서 420% 정도, 약 한 대충 한 5배 정도를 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ETF 당국이 승인을 얻으려면 비트코인 인류의 공급량이 넘는 수요가 발생을 할 것이라며 못해도 15만에서 18만까지는 갈 수 있다라는 이분의 주장이 나와주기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우측을 보게 되면 4천만 원 벽에 막힌 비트코인 하반기 호재는 어떻게 흘러갈 것이냐. 코인 텔레그래프에서는 올해 상반기 가상자산 시장에서 어느 정도 작년 대비보다는 개선이 되었는데 6월 달 이후부터는 거래량도 줄고 상승 동력도 약간 좀 부재 중이다 라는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새로운 호재로는 아무래도 트위터가 코인의 채택 가능성이 아직까지도 열려져 있다는 것과 페이팔의 스테이블코인 출시, 이더리움 업그레이드, 그리고 중앙은행의 금리 인상 중단 등을 꼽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폴로 캐피탈 투자 책임자가 이번에 트위터 지불 및 금융 시스템에 가상자산 도입될 가능성은 실제로 존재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제 남아져 있는 호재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9월 달에 있는 ETF도 뭐 있겠고, 이런 게 순탄하게 잘 되면 좋을 것이다. 그리고 4분기에 있는 이더리움 업그레이드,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면 11월 달에 있는 레이어2 솔루션에 따른 기대감도 분명히 있을 수 있으니 이런 걸 좀 잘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으로 시바이누 이더리움 레이어2 블록체인 시바이움을 출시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코인마켓캡에서 검색을 해보면 또 보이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만큼 레이어2의 관심도가 여전히 높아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페이팔은 10월 1일부터 영국 고객 암호화폐 구매를 중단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기도 했었고요. 이오스는 이오스 생태계를 위해서 이오스 랩스를 출시를 했다라고 합니다. 또한 이번에 중국 청년들이 새로 등장한 직업 중에 하나가 전업 자녀라고 해서 저도 깜짝 놀랐는데요. 아무래도 그만큼 취업을 하기가 어려운 조건이 있고 취업 경쟁률도 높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여력에 있는 일부분이 농경지 사회 쪽에서 어느 정도 흡수를 해주었으면 좋겠다라는 국가적 입장도 있지만, 그에 반면 또 그렇지 않는다 보니까 아무래도 또 저런 저걸 직업이라고 보기가 좀 애매하긴 하지만 아무래도 뭐 저런 내용들이 사회적 이슈로 크게 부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중국에 따른 경기가 회복이 좀 둔해질 것이다 라고 보는 게 맞겠죠. 그러면 기존에 있었던 뭐 Tether가 해외 자산 비중이 어느 정도가 있는지도 계속 계속 모니터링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트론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합친 것보다 활성 유저수 비중이 훨씬 높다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두 가지 이면점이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트론에 있는 USDD라는 자체 stable coin이 있어서 그것을 약간씩 만지작거리고 있는 그런 동향의 영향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또 다른 측면은 진짜 순수 활성에 기여해주는 기여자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불과 일주일 만에 coinbase 베이스가 가치가 2억 달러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레이어2에 따른 가능성을 계속 계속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분석 추이로는 비트코인 상승 추세선 무효화 시 25,000 지지선을 retest할 확률도 매우 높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exposure를 최소화하고 옵션 상품을 이용하는 게 좋을 것 같다 라는 내용들이 계속 나와주고 있고요. 한 애널리스트는 스윙 트레이더로서 추세선 이탈을 좌시할 수 없을 것 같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트론 기반의 스테이블코인 점유율이 1년간 14% 증가했고 트론 다오 벤처스가 200만 달러 커브를 매입을 했다고 합니다. 메이커다오 설립자는 스파크 아베 수익 공유를 제안했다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스파크는 아베 code base를 기반한 대출 차입 기능을 운영을 하는데 여기서 발생하는 수익의 10%를 아베에 다이로 지급을 하는 형태로 이렇게 선순환 구도를 좀 엮어 들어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FOMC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이번에 FOMC 의사록이 공개가 나왔죠. 추가 금리 인상에 따른 의견이 이번에 엇갈렸다고 하는데요. 이 짤이 되게 웃겼습니다. 희망회로 그만 좀 돌렸으면 좋겠다. 회의록에 따른 요약본을 본다라고 하면요. 대부분 연준 관리들의 인플레이션 여전히 속도 완화에 대한 우려로 더 높은 금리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한다. 그렇지만 과도한 긴축을 우려하는 일부 관계자가 생기기 시작을 했으며 은행의 신용 여건이 강화되었다라는 부분을 보고 있다. 23년 경기 침체는 없다라고 언급을 했으며 상업용 부동산 가치가 일부 은행에 피해를 볼 수 있다라는 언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런 내용이 공개가 됨으로써 다시 한번 원달러의 변화 추이가 조금 더 심해지고 있고요. 여기에서도 또 LPL 파이낸셜 수석 전략가가 연준의 경기 여건 후퇴를 강조했고 시장 매도 요인이라고 합니다. 최근에 GDP 영향 전방 상승세 소매 판매를 본다고 하면 연준이 바라는 상황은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한동안 우리가 생각했던 그 동결의 시기도 점차 뒤로 계속 미뤄지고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겠고요. 자산의 1,000억 달러 이상의 중견은행들이 2028년도 때까지 단기적으로 자본 요건을 강화시키지 않았을 경우에는 추가 등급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신평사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게 국제 신평사들이 미국의 재조정이 이루어졌으면 아무래도 유럽과 그 다음에 아시아, 특히나 아시아 쪽이 요즘 문제거리가 많이 나오고 있으니 중국을 계속 견제하는 용으로 신용등급 많게는 7단계까지 낮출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 중국의 모 부동산 회사도 7단계를 무디스가 한 방에 낮췄던 이력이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 당연히 한국에 따른 원달러 환율이 그만큼 빠르게 회복되기에는 어려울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쉽지 않는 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여전히 Tether에 따른 동향은 depegging 현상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게 다소 아쉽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것인지 아닌지까지는 아직은 확인하기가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비트코인 다시 약세에 있는 힘이 점차 점차 빠져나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런 약세 중에서도 50%를 계속해서 견조하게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 그럼으로써 여기에서 다시 약간씩 밈코인 코인들이 조금씩 힘을 받고 있는 현실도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한동안은 이런 형태로 계속 계속 흘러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의 이런 형태는 여전히 누군가한테는 이런 단 하루에 주는 이런 수익이 어떻게 보면 되게 달콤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길고 오랫동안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거에 현혹 당하지 말고 웬만하면은 대부분 알트코인, 내가 선호하는 알트코인이 기존의 최저점 대비 22년도 최저점 대비에 거의 가까워졌다고 하면 그런 것도 좀 담아보는 전략도 나쁘지 않지 않겠냐라는 의견도 같이 드리고 싶기도 합니다. 네, 오늘 내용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